그러면 인지행동 접근의 상담자의 반응을 한번 볼게요. 지금 이게 4회기, 4회기면 이제 상담 중기로 들어가는 거죠. 뭐 자동적 사고를 탐색했고, 자동적 사고 탐색 이후에는 이제 뭐라 그럴까, 자동적 사고를 수정하는 게 들어가야 되겠죠. 아니면은 내담자의 핵심 신념을 탐색이 됐으면은 핵심 신념과 자동적 사고를 다루는 부분으로 사실 들어가야 되는 그런 어떤 이제 회기 목표로 본다면 그런 부분이죠. 이미 앞부분이 탐색이 됐으니까. 그리고 내담자 굉장히 이제 이게 통찰이 빠르신 분이잖아요. 자, 축은 보면은 자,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이런 부분보다는 이제 우리가 단기 상담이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뭐 이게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이제 이런 질문보다는 지난 회기에 이제 어떤 것을 좀 했다. 그래서 혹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일주일 지내시면서 좀 어떤 생각이나 또 뭐 어떠셨어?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지냈냐는 것 앞에 그 얘기를 한번 하면 좋죠. 3회기 때 뭘 했냐 그러면 3회기에서 죄책감하고 열등감이 나온 거예요. 이 얘기 때 부정적 사고, 자동적 사고를 탐색했고. 그러니까 B하고 C가 지금 나온 거죠. 전체적으로. B하고 C가 나왔으면은 다시 이 우울감과 불안이 있는데 이 육아를 갖고 있는 부모들의 죄책감, 그리고 자기가 열등하다. 열등하다라는 것은 인지행동 접근에서 결국 뭐가 되냐면 B, 핵심 신념이 되는 거죠. 그것이 지금 동시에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그럼 이제 자신에 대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 supervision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난 회기에 우리가 육아로 인한 죄책감, 또 본인에 대한 열등감 이런 얘기들을 좀 하셨는데 일주일 동안 혹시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어떠셨어요? 이렇게 그냥 지난 회기하고 자연스럽게 그거를, 그러면 이제 이 내담자가 그 얘기와 관련되어진 얘기를 해도 되고 다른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지난번에 죄송해요, 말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면서 한마디를 더 하는 거예요. 처음 할 때. 혹시 좀 오늘 회기에 꼭 좀 중요하게 먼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이렇게.
아,
그거를 이제 한 번 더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라 그럴까.
네.
이제 지난 회기와 연결한다라는 것은 내담자들이 뭘 했는지를 잘 모르니까 연결점은 가져오되 혹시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오늘 꼭 좀 다루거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이 얘기를 시작할 때 하면은 지금 말하는 내담자 이야기를 개방하게 하면서도 그 다음에 지난 회기의 연결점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쭉 이제 그리고 이제 지난 회기 얘기를 할 때 막 지난 회기 얘기를 계속 3, 40분을 하게끔 두는 것은 아니죠. 지난 회기에 이제 죄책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상담자가 그 죄책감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인지행동 접근으로 하면은 이 C하고 B하고 어떻게 연결되는가에 대한 것을 이제 잡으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이게 초심일 경우는 어렵죠. 근데 이제
계속 뭔가 이렇게 변화된 얘기들을 계속 하셨거든요.
만약에 이제 내담자가 변화의 이야기를 계속 하게 되면은 그거는 변화의 이야기를 내담자의 이 변화가 어디에서 일어났냐? B에서 일어난 거잖아요.
네,
B나 C나. 그럼 이제 변화 이야기를 하면 상담자는 그 B하고 C를 D로, E로, E로 한번 이렇게 요약해 주면 돼요. 이걸 들을 때 계속 듣는 게 아니라, 아, 민들레 씨가 이러이러한, 아, 내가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아, 내가 그러지 않는 모습도 있다라는 것으로 자신에 대한 것들을 주로 또 이렇게 느끼실 때도 있었네요.
네,
생각할 때도 있었네요. 이렇게 이제 반응을 해주면서 이것이 바로 A, B, C, D, E잖아요. 대안적 사고로 가는 거 이렇게 내담자가 변화를 얘기하면 좋지.
네,
대신에 상담자는 그 변화를 어떻게 한다? 아, 지금 내담자는 변화를 얘기하는데 모르니까 상담자는 이제 이거를 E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었네요. 그래서 B하고 E를 연결하는 거예요. 내담자의 비합리적인 신념이나 혹은 내담자의 호소 문제, 죄책감에 대한 이런 파생적인 것들을 연결해서 변화된 거를 E로 가져가는 게 이제 상담자의 반응의 요약인 거죠. 부분들. 이 요약하는 부분이나 반응하는 거 내비게이션 워크북에 이번에 그 출간된 책에 조금 더 자세하게 있으니까 한번 봐보셔요. 그 부분들. 자, 그 다음에 지금 4번에 이제 뭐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자, 대인관계 이걸 좀 다루고 하셨거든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 좀 해보고 싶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여전히 그러신가요? 어려움을 느끼는 것 같으세요. 이렇게 이제 가져오셨죠. 이 부분을. 근데 이 부분을 자, 보면은 이제 5번에서 내담자가 아, 편하게 대화도 할 수 있고 많은 생각도 하지 않고 그런 것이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얘기를 하잖아요. 편하게 불편하지 않게 그게 목표세요.
네,
근데 편한 것도 정도가 있잖아요. 뭐 이제 이렇게 뭐 이제 다시 이제 합의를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뭐 5, 6, 해야 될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자연스럽게 일상생활 대화하는 정도.
일상생활도 주고받을 수 있는 정도예요. 이게 지금 내담자가 말하는 목표치잖아요. 목표치를 질적으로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것은 이제 수준을 말하는 거죠. 상담자가 합의된 목표를 설정하는 부분에서 수준에 대한 대상, 누구한테 좀 그럴 거냐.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등원시키는 엄마들 이렇게 나오게 대상이 나오는 거죠. 좀 잘하고 있는 거죠. 이런 거. 그러면 대상에서 어떤 거 같으세요? 여기서 이제 이 대상을 <clears throat> 그 아이 엄마들하고 어려운 거 말고 다른 대상에서는 어떤 거 같으냐 이렇게 하니까 지금은 더 이렇게 스트레스를 현재 받고 있는 대상이 관계하고 있는 것이 아이들 어린이집에 있는 엄마니까 이제 이 대상으로 <clears throat> 픽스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되셨죠? <clears throat> 이제 휴직 이야기 이렇게 이제 쭉 나오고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굉장히 긴 이야기를 내담자들이 하잖아요. 하고 구체적으로 뭐라고 하셨어요? 이 엄마가 지금은 이제 엄마의 이런 얘기에 대해서 계속 이제 발생을 하니까 마음은 어떠세요? <clears throat> 지금 마음으로 들어가잖아요. 마음이 좀 이제 친정 어머니께서 이래라 저래라 이제 뭔가 어떤 제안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마음은 어떠신가요? 마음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 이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내 탓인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자기 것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런 얘기 들을 때 어떤 것 같으냐 이러면 다 내 탓인 것 같다. 그 말, 그러니까 엄마가 그런 말을 하기 전에도 그랬고 듣고 나서도 사실은 그랬는데 다 이제 뭐라 그럴까, 내 탓이다 이제 이렇게 자기로 좀 돌리는 이런 부분들의 이야기를 계속 내담자가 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상담자가 반박을 하죠. 뭐라고? 내가 그런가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닐 수도 있어라는 가정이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불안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건 굉장히 좋은 받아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담자의 그 말에 대한 것을 잡아서 반대 증거를 이 내담자의 가능성에 대한 부분으로 한 거죠. 이것은 정말 인정과 조건에서 잘 하신 거죠. 내가 왜 안 갈 거야? 좀 다독이기도 하잖아요. 느꼈어. 드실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좀 더 또 토닥토닥도 해주면서. 근데 조금 이제 만약에 이게 이제 반대로 이 내담자에게 한다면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하고 여기서 한 번 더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의 뒤에 것들을 좀 지지적인 것들을 해주셨으면 좋았겠다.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제 계속 이제 내담자가 자기의 그런 어려운 상황을 얘기를 하잖아요. 반포기 상태다, 어떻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쭉 하면서 혼자 내가 예민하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랬었나? 이렇게 이제 자기에 대한 것들을 계속 내가 이상하다, 예민하다, 내 탓이다 이런 부분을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상담자가 이 부분에 대한 것을 몇 번 그랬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엄마로서의 책임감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좀 아쉽다면은 너무 이제 상담자가 여기서 이제 이 내담자에게 많이 좀 지지적이잖아요. 좀 이런 것은 보통 엄마들이 다 그렇다. 그 다음에 또 이렇다 이렇게 얘기를 지금 전체적으로 쭉 뒤에도 좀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반갑게 들린다. 17번에 그 말씀 되게 반갑게 들린다. 이런 것도 좋은 반응이고 분들 좋겠어라고 들리거든요. 그것도 있죠. 그래서 이제 많이 전체적으로 좀 지지적인 입장으로 해주는데, 만약에 이제 내담자가 우울이 심하거나 그랬다면은 이런 좀 지지적인 것들로 해야 되는 거죠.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 내담자 같은 경우는 지금 직장도 다니고 있고 산후 우울 같은 약간의 우울증은 있지만 내가 내 탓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조금 지금 이 시점에서는 조금 핵심 신념으로 들어가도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조금 보아져요. 만약에 조금 다르게 좀 해보신다면은 부분들에서. 39번에 엄격하게 한다고 하는데 말을 안 들어요. 이렇게 할 때 그래도 존중하지 않는 게 상담자가 계속 이제 반대적인 증거로 얘기를 하는 거죠. 부분들을 반대적인 증거를 대시면서 했거든요. 사실 그렇게 노력은 하고 있는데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막 따라주진 않아요. 되게 아빠는 엄격하게. 제 생각은 이제 좀 이제 아이의 기질에 대한 부분을 상담자가 이제 얘기를 해주면서 좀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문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가만히 있지 못하고 얘는 문제다 했었는데 영혼이 자유로운 영혼이다. 이제 이걸 아이의 입장에서 자유로운 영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조금 부모한테는 이제 자유로운 영혼 이런 건 좀 이제 성인들한테 쓰는 용어고, 아이는 이제 기질이 되게 자극추구가 높고 활동량이 많고 굉장히 탐색이 많은 그런 아이면 아무래도 활동량이 많은 부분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는 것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만 4세라는 것은 만 4세인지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뭐 한 30개월 정도 될 수가 있어요. 이 4세라, 우리나라 나이의 4세라는 것은. 그럼 이제 이 아이가 움직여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조금 이제 상담자 용어가 그런 부분에서 4살다운 바람직한 모습으로 보인다. <clears throat> 잘못하면은 이거는 이제 부모가 걱정한 건 이런 거거든요. 개월수도 늦는 아이들도 같은 반에 있거든요. 얘가 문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지 못하고 앉아 있지 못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서 이제 착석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착석의 부분들이 그냥 자유로운 영혼만으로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이 부분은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그러는지 계속해서 그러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물어보고 이 자유로운 영혼에 대한 부분을 좀 상담자가 접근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좀 마음이 드네요. 근데 오히려 초점을 맞춘다면은 지금 이제 내담자가 이 내 탓이라고 얘기한 이런 자기의 죄책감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주느냐, 그게 내가 원하는 가정과 아이의 그 부분에 도움이 되느냐, 그럼 오히려 이 내 탓이다라는 것을 좀 더 상담자가 인지행동 접근으로 한다면 그 부분을 오히려 다루는 것이 훨씬 더 지금 이 사례에서는 좀 더 포커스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아집니다.